시동 걸 때마다 헤드라이트 켜지는데 어떻게 된 거야?
아, 그거 오토라이트야.
아, 오토라이트. 동현 씨 부모님이 나 마음에 들어 하실까?
에이, 걱정하지 마.
배 더 부르기 전에 결혼 날짜 잡았으면 좋겠다.
첫인사에 결혼 얘기는 좀 그렇지 않을까?
자기가 좀 얘기 좀 잘해봐요.
일단 빨리 와.
알겠어. 아, 이따 봐요. 아, 자기야.
어?
야, 사랑해요.
나도요.
뭐지? 저기요! 아저씨! 저 혹시 청기와집 어딘지 아세요?
어디요?
청기와집이요.
아, 이짝이 저 노란 표지판 보이죠? 거기서 우회전해서 쭉 들어가면 이슈.
쭉 얼마나 가야 돼요? 한 1km?
그냥 뭐 쭉 들어가면 이슈.
그러니까 얼마나 더 가야 되냐고요?
쭉 가면 있는데.
아, 뭐야 진짜.
응? 아, 그 창고 지붕이요? 아, 지가 시방 조금 바쁜디. 그 할배요. 그 나중에 지가 가서 할 테니까 오늘은 그 기음이나 마시지 그래요. 아이, 안 된다니까요. 그 할배 혼자 하시면 큰일 난다니까요. 아, 나중에 지가 가서 해드린다잖요. 그 큰일 나요. 그 지붕 무너지면 어쩔게요. 아유, 지가 가서 해드린다잖요. 아, 그 큰일 난다니까요. 그 지붕 다 무너져 내린다니까요. 할배, 오늘은 기음 매시고요. 지가 내일 가서
아저씨! 아저씨! 살려주세요! 아저씨! 살려주세요! 살려주세요, 아저씨! 아저씨, 저 지금 누구한테 쫓기고 있어요. 누가 날 죽이려고 한다고요.
아까 그 싸가지 아니요?
이거 보세요. 저 지금
사람이 그람 못 쓰는겨. 길을 가르쳐줬으면 고맙다고 해야지.
저 사람이에요, 저 사람.
안 그래요?
아저씨 지금 토끼가 왔어요. 몽둥이 들고 저 죽이려고 한다고요.
시방 뭐 하는 거예요? 아니 날 봤으면 도망을 쳐야지. 요렇게 서 있으면 어쩌자는 거냐? 어? 나 막 경찰이요. 뻘건 대낮에 몽둥이에 가면에. 아니 사람들이 보면 어쩌라 그러냐 너? 아주 환장하겠네. 이제 저녁에 네 얼굴도 안 하는데 어쩌려고 그래?
미안해요, 형.
아주 한패라고 광고를 해라 이 무식한 고자 새끼야! 이 머리까지 나쁜 병신 새끼! 엄마!
여보세요?
네, 경찰입니다.
경찰이죠?
네, 조금만 더 크게 말씀해 주세요.
지금 크게 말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니에요.
잘 안 들립니다. 좀 더 크게 말씀해 주십시오.
아직 크게 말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니라고요.
긴급사항인가요?
저 지금 납치범한테 쫓기고 있어요. 지금 범인 중에 한 명은 진짜인지 가짜인지 경찰복 입고 있고요.
동현아, 놀자. 동현아, 동현아, 놀자. 살았니 죽었니? 3초 셀 때까지 안 나오면 넌 돼진다. 내가 트렁크 열면 넌 돼지는겨. 하나, 둘, 셋.
그 일 잘 풀리면 지도 돈 좀 줘요.
니는 고자병 고친다고 비암이다 전갈이다 쏟아 부은 돈이면 차 한 대는 뽑았을겨. 근데 어쩌겨? 이제 너랑 나랑 얼굴 다 까발려져가지고 어쩌겨?
저 밖에 있는 제 차도 동현 씨가 사준 거예요. 저 누구한테 얼마를 받았는지 모르겠지만 저 동현 씨한테 2배, 3배, 4배, 4배로 달라고 할게요. 네?
아니 하려고 했는데 말이오.
저 그거 고칠 수 있는데. 저 그거 침으로 고칠 수 있어요.
뭐?
저 침술사예요. 그거 침으로 고칠 수 있어요.
수작 부리지 말고.
병신 고자 새끼.
이런 개갈년이 뚫린 입이라고 함부로 짓거리지 마라!
내 차에 있는 실통만 가져오면 당장 고쳐준다고요!
시방 뭐하는 짓이여. 저년 잡아 일으켜.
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?
그냥 좋은 꿈 꿨다 생각하고. 그래도 너는 차 한 대는 건졌잖여.
당신들 지금 이러고도 무사할 줄 알아요?
신고할 테면 한번 해봐. 여긴 CCTV도 없고 증인도 없으니까. 야, 꽉 잡어.
잠깐만!
아이, 개놈 새끼!
뭔 소리 안 들리는겨?
아이고, 아, 훑어봐. 진, 절!
<laughs> 저 소린 말이여. 가시기 그.
꽉 받으성명! 꼼짝 마! 움직이면 쏜다!
아, 김승경 총 좀 치우지 그려.
움직이지 마! 쏜다!
뭐? 어? <laughs> 아니 대봉이 아니요. 아니 식구요, 식구.
선생님 여기까지 웬일이셔?
아니, 신고가 들어와서 말이요.
뭔 소리요? 응? 안에 누구 계시오?
자네 어여 가서 문 좀 받아.
예.
아니 저 성님도 아시잖요. 우리 대건이요.
대건이?
고사병 고친다고. 특별히 별로 섹시해요. 성님도 한번 하고 가요.
어? 어?
하고 가요.
경장님! 김구 출동이라는데 말입니다.
아유, 이제. 아, 난 됐구먼.
지금 황씨네 할아버지가 무너진 창고에 깔렸다는데 말입니다.
뭐죠? 황실배가? 아, 가보더라고? 어?
아, 뭐예요? 황씨 할배 돌아가시고 그만 와. 알았슈. 나 쪼까 다녀올 테니까 수고야. 트렁크는 걱정 말고.
참말로 고칠 수 있슈? 참말로 고칠 수 있냐 말이오.
그럼요. 제가 고칠 수 있어요. 괜찮아요. 나 애 가진 엄마예요.
그거 허튼 짓 하면 알지.
좀 따끔할 거예요.
동현 씨 어딨어? 동현 씨 어딨냐고! 야! 야, 이 새끼야! 빨리 얘기 좀 해. 동현 씨 어딨어?
아, 영화가 서울 가서 고쳐준다니까 이 새끼야. 아니 무슨 지랄한 거야 임마. 야 임마 정신 차려봐. 엄마. 개 같은 년. 부잣집에 가랭이 벌리고 호강하려는 년이 감히 내 동생을 건드려?
동현 씨.
병신 같은 년. 아직도 상황 파악이 안 되는겨? 내가 뭐로 네 뱃속에 애를 없애려 하겠어. 어이 청계와 도령, 여기 상황이 아주 족같아졌어. 내 동생이 완전 맛이 갔다고. 이 개 씨발. 동현아, 네 애새끼 낙태가 문제가 아니라 네 깔딱을 아예 조져야 쓰겠어. 알겠어?
기억나슈?
살아난겨? 아, 이놈 새끼.
나가 왜 고자가 됐는지 시방 기억났구먼.
뭔 소리야, 시방?
형이잖여.
뭔 소리하고 자빠진겨, 임마! 임마, 정신 차려.
요만할 때 황할배 고추밭에서 기임 멜적에 말이오. 고추랑 내 조시랑 어느 것이 더 큰지 한번 견줘보자면서 말이오.
아니, 임마.
기현이요. 기현이요!
대건아. 대건아, 어, 미안해. 어, 미안해, 대건아. 대건아, 어떡해. 일어나봐, 임마. 대건아.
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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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지 마라! 가지 마라! 가지 마라!
야, 이 씨발 짭새 새끼야. 내 전화 씹지 말라고 몇 번을 말해, 어? 그리고 내가 애때라 그랬지 언제 사람까지 죽이래? 아유, 씨발 그냥 피임 좀 잘하지, 씨발년 진짜. 여보세요.